자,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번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장마감 브리핑 방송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이번 영상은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오전에 여덟 시간 전에 올려드린 이 장중 긴급 브리핑 영상과 이어지는 영상이니까 아직 요거 못 보신 분들은 이거 먼저 보고 나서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야 좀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오천을 달성한 날 오천피 특위 오찬에서 코스닥 삼천을 가겠다. 다음 타깃은 코스닥 구조 개편과 코스닥 삼천 달성을 언급을 했잖아요. 자, 요게 옛날 같았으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랬을 텐데 이재명 대통령 공약이 코스피를 오천 보내겠다고 했는데 진짜 코스피 오천이 왔잖아요. 그래서 신뢰가 엄청나게 올라갔죠. 결국 코스닥도 삼천을 가려면 여러분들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와 이 위에 있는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분석해 드리면서, 자, 지금 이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를 보면 알테오젠은 이제 코스피로 이사를 갑니다. 그럼 결국은 일 위가 에코프로비엠이고 이 위가 에코프로예요. 코스닥이 삼천을 간다면, 자, 여러분들 코스피가 오천 가면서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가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코스닥도 삼천을 간다면 일 위와 이 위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은 얼마나 오를까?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왜 이게 현실 가능한지. 그리고 아까 제가 장중 브리핑 영상 찍어드리면서 말씀 못 드린 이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 전고체로 이차전지가 완전히 분위기를 뒤집기 시작했는데 결국 에코프로의 전고체 value chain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떤 게 될 것인지 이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코스, 코스닥이 삼천을 가면서 뭐 에코프로도 삼십만 원, 오십만 원을 가면서 어떤 재료로서 이제는 이런 재료로서 re-rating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니까 오늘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되죠? 딱 일 초만 투자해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핵심 분석 먼저 진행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장중 브리핑 영상 찍어 드리면서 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분위기 굉장히 좋게 만들면서 에코프로는 플러스 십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엔엑스티 거래, 장전 거래에서 플러스 사 퍼센트까지 상승시키면서 십일만 사백 원까지 상승시켰는데 갑자기 장 시작하자마자 프로그램 매도로 폭탄 매도 던지면서 왜 이렇게 떨궜냐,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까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렸죠. 자, 오늘 결국에는 십만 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결국 종가는 자, 프로그램 매도로 거의 팔십만 주 가까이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다 받았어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외국인들 여러분들 어제 산 물량 그 이상으로 팔았는데 기관들이 지금 그 이상으로 싹 다 받아가면서 가격을 방어해주고 있잖아요. 이게 정말 핵심 포인트예요. 이거와 여기가 지금 연결이 되는 건데, 자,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종목이 되어가고 있고 벌써부터 기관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건데, 자, 그럼 오늘 굳이 바로 올릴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굳이 한 번 더 눌러놓고 갔냐? 다음 주에 더 좋은 자리를 위해서 더 많은 수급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만약에 오늘 갭상승으로 띄워놓고 이렇게 띄우면서 마감을 했잖아요. 다음 주는 그러면 갭상승 부담이 있고 위에서 또 차익 실현, 매물 폭탄이 나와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세를 좀 미리 보여주고 개인들의 기대 심리를 심어주면서 여기서 단타개미들 들어올 때 투매 물량으로 억지로 눌러버린 거죠. 그리고 어, 바닥에서 기관들 들어오니까 얘네들도 더 이상 못 참고 매수세에 동참해주면서 결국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해준 겁니다. 제가 이 주봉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이쁜 주봉을 만들어 주가고 있다 그랬죠. 오늘 주봉 종가가 결국에는 요 저항선 십만 원 라인 위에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다음 주 주봉이 정말 긴 장대양봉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직전 고점 십이만 원 넘어가는 순간부터 앞으로 모멘텀들이 터지고, 그리고 이제 또 당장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이월 오일 날 있잖아요. 제가 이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 올려놨다가 막상 또 사 분기 호실적이 나와도 누를 거다. 그리고 설 연휴 이후부터는 앞으로 이에스에스 그리고 전고체 주, 재료를 받으면서 쭉쭉쭉쭉, 요게 큰 시나리오로서 여러분들이 해석하실 수 있는 건데, 물론 우리가 큰 틀에서도 봐야겠지만 단기적인 시각에서도 봐야 되죠. 그래서 지금 주봉상 이렇게 십만 원 위로 올려놓고 십만 오천오백 원으로 마감을 해놓고 마감시켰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 시나리오는 딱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 어, 첫 번째로는 월요일 장 초반에 약보합으로 살짝 흔들면서 십만 원을 또 한 번 retest 거칠 수가 있어요. 어? 물론 마지막까지 털어내기 위해서 십만 원을 살짝 깨는 이런 휩소까지 보여줄 수 있는데, 이러면 여러분들 손절 물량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개인들 단타개미들 있잖아요. 그래 놓고서는 이런 식으로 올리거나 아니면은 장초부터 바로 위로 그냥 새로운 개미들 못 들어오게 그냥 바로 갭상승 시키면서 출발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어디까지나 시나리오에 불과하고, 우리 주식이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사실상 예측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제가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월요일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한 시간 사이가 굉장히 중요할 건데, 그럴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멘탈 흔들리지 말라고 멤버십 방을 운영하면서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멘트 브리핑을 다 드리고 있어요. 자, 이때였죠. 아홉 시 삼십칠 분에 에코프로가 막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눌러주고 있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엔엑스티에서 올려놓고 달라붙는 개인들 털어내는 움직임이니까 우리 흔들릴 필요 없다. 장전 특성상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전략을 펼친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낮은 가격에서 재매집 후에 오후장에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바로 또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중에서 아, 이런 움직임이 굉장히 더럽잖아요. 주포들이 굉장히 더러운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한마디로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을 여러분들이 쭉 들고 가서 결국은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코스피 삼천 시대에 이 이상까지 간다 하더라도 쉽게 안 준다니까요. 매일매일 상승하면 얼마나 쉬워요. 근데 항상 이렇게 흔들면서 가기 때문에 대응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종 목적지까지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멤버십방 오시면 제가 이런 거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아직 못 들어와 주신 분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최종 목적지까지 흔들리지 않고 따라만 와서 수익 극대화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멤버십방 들어오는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직통번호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답장으로 멤버십방 들어올 수 있게 방법과 링크를 전부 다 남겨드릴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딱 십일만 원, 삼 개월에 이십칠만 원으로 저렴하게 운영을 하면서 추가 요금 이런 거 없이 정확히 딱 요 가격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멤버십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매일매일 기술적 분석을 장중에 해드려요. 오늘처럼. 그리고 당연히 목표가도 제가 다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못 잡으신 분들은 제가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눌러줄 때 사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중간중간에 또 눌림목 매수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 멤버십 방에서 이렇게 십일월 이십일 날 눌리고 있을 때 에코프로 칠만 팔천삼백 원, 에코프로비엠 십삼만 구천오백 원부터 추천을 드려서 우리 에코프로 십이만 원 갔을 때 막 사십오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십팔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었죠. 그래서 저를 따라오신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은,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사만 원, 오만 원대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때부터 잡아서 막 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었고, 아마 대부분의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은 제가 중장기로 가져가기 때문에 이 당시에 에코프로 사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사십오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이십오 퍼센트 요 정도의 수익이 났다가 지금 살짝 눌려서 수익률이 좀 줄었죠. 근데 제가 왜 여기서 안 팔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여기서 팔고 여기서 잡으면 좋은 거 아니냐. 자, 결과론적으로 눌렸지만 여기서 만약에 그대로 갔으면 더 비싸게 사야 된다니까요. 왜? 에코프로의 최종 방향은 아직도 한참 멀었기 때문에 이런 눌림이 있더라도 버틸 수가 있던 거였고, 제가 최근에도 구만 원 아래에서는 못 산 사람들 잡아도 된다라고 또 멤버십방에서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 아직 끝이 아니다. 제대로 된 시작은 이 이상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우리 여러분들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마냥 보유하는 건 아니고 일 차, 이 차, 삼 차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겨가면서 가야 우리 이 년 전과 똑같은 실수를 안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목표가도 전부 다 우리 멤버십 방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자, 우리 멤버십 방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답장으로 멤버십방 들어올 수 있게 다 도와드릴 거고요. 아, 오늘 오늘 그리고 주말 안에 들어오셔도 시작일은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로 진행하게끔 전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멤버십 방에서는요, 급등주도 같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 주만 봐도 여러분들 자, 원익홀딩스, 포스코엠텍, 천보 단타 종목으로 세 종목이나 또 수익 매도 완료했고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제가 나우로보틱스 이 로봇 관련주 중장기로 드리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도했죠. 자, 이렇게 올려보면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천보 제가 단타 종목 드려가지고 목표가 도달해서 수익 매도하시라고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짧게 치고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실제로 제가 나우로보틱스 오십 퍼센트 수익 드렸는데 이거 여러분들 말로만 하면 다 누구나 하죠. 하지만 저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멤버십 방에 계신 회원님들이 이렇게 다 따라하면서 인증샷까지 남겨주고 계신 거예요. 자, 대표님 상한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대표님 수익 감사합니다. 자동감시 매도하는 방법 알려주셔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고 오십 퍼센트, 나우로보틱스 오십 퍼센트 오늘 수익 대박입니다. 유일로보틱스 십 퍼센트 뿐만 아니라 뭐 티로보틱스 뭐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켐트로닉스 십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단타와 수익 섞어가면서 당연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중장기로 끌고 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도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 멤버십방 여기서만 딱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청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좀 돌아와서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재명 대통령의 다음 목표는 코스닥 삼천이라고 하잖아요. 자, 오늘 나온 코스닥 삼천인데 현재 코스닥 지수가 구백구십삼입니다. 최소 지수가 세 배 가면 에코프로는 네 배에서 다섯 배 지금보다는 가야 된다는 정설이 나옵니다. 코스피 오천 달성 직후 중기부 장관과 벤처 오 대 단체 공식 석상에서 금융과 회수 구조 개편을 공개적으로 언급을 한 건데, 요 내용을 좀 하나하나 자세히 뜯어보면요. 코스닥을 나스닥 같은 구조로 만들겠다. 즉 중장기, 장기 투자에도 괜찮은 시장으로 만들겠다는 건데, 개인 위주의 시장보다는 기관과 연기금의 비중을 확대해서 벤처, 기술주 중심, 우리 오 대 산업 있죠. 에이아이, 이차전지, 로봇바이오, 우주방산까지 코스닥 핵심 섹터잖아요. re-rating을 하겠다. 그리고 이차전지는 벌써부터 re-rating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거기다가 벤처 투자 회수 구조를 개선하겠다가 뭐냐면 코스닥을 회수 시장으로 만들겠다. 즉 아이피오 이후에도 기관이 받아주면서 블록딜과 구주 매입을 활성화시켜서 안정적으로 만들겠다는 건데, 이 구조 자체가 되면 피이알과 피에스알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정책을 함께 설계하겠다. 단순 지원이 아니라 시장 친화적인 정책을 계속 낸다는 뜻인데, 이 코스닥에서 에코프로 그룹의 포지션 자체가 일 위와 이 위예요. 코스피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할을 맡고 있는 게 바로 에코프로 기술 그룹이라고요. 그래서 기술 수, 기술 스토리 확실하죠. 글로벌 공급망 갖췄죠. 기관이 가장 좋아하는 코스닥 종목인데 코스닥을 키우려면 결국에는 에코프로 그룹 같은 기둥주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도 외인들 물량 전부 다 기관이 받아간 건데, 요것만으로도 연기금의 매수세가 확보될 수 있지만 이제 설 연휴 이후에 어떤 게 나올 것이냐, 지금도 벌써 재료들 나오고 있는데 이제 로봇 다음은 제가 여러분들 뭐라 그랬어요? 배터리라고. 자, 여러분들 오늘 로봇 관련주 중에 막 현대무벡스, 휴림로봇 이런 거 지금 엄청나게 올랐다가 오늘 고점 찍고 하한가 갔죠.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예요. 엄청 한 열 배 이상 올랐다가 고점 찍고 하한가 갔잖아요. 그러면 로봇은 단기적으로는, 물론 중장기적으로 삼 년, 오 년 보면 로봇도 더 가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수급 이벤트가 이제 로봇에서 이제 이 차 전지로 넘어온다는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그래서 지금 사 분기 실적 시즌 이월 오일 이후 설 연휴 이후부터는 이에스에스와 피지컬 이에스에스와 피지컬 에이아이가 부각되면서 전고체 배터리 re-rating 구간에 진입한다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삼성 에스디아이가 선두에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셀 기업이에요. 배터리 기업이라고요. 이 전고체 배터리 안에도 여러분들 전고체 선두인 삼성 에스디아이도 고니켈 양극재와 황화물계 전해질 구조를 채택하면 당연히 에코프로비엠이 양극재 공급 후보가 되겠죠. 이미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코프로비엠은 여운의 파트너잖아요. 핵심 공급사죠. 지금 이에스에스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국책사업 계속 따내고 있죠. 거기에다 들어가는 엔씨엠, 하이니켈 배터리 에코프로비엠이 공급하고요. 전고체까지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라인업의 공통 분모로 된다. 그래서 전고체에서도 고전압과 고에너지 밀도, 장수명, 고니켈 기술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장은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전고체 양극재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전구체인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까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 자체가 삼성 에스디아이와 함께 요 value chain으로, 요 re-rating 되는 구간으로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면 이런 좋은 호재들이 많은 상태에서 이제 어, 여기서 끝나겠냐고요. 이건 아직 시작도 안 한 앞으로 삼 년, 오 년짜리 재료인데 그것을 지금부터 이제 re-rating 받으면서 십이만 원 직전 고점 뚫어주면서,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십이만 원 뚫으면 다음은 십칠만 오천 원이고 다음은 이십삼만 원 부근이고 다음은 삼십만 원 구간이다. 차례차례 열려 있잖아요. 물론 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을 계속 흔들면서 갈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분할 매수 타점, 분할 매도 타점을 전부 다 멤버십 방에서 알려드리면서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게 브리핑 드리면서 같이 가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저 진도진 대표 믿고 끝까지 따라오겠다. 수익 극대화하겠다. 그리고 막 올랐을 때, 숏스퀴즈 막 터졌을 때는 수익도 챙기면서 가야 우리 이천이십삼 년과 똑같은 실수를 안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가 전부 다 멤버십 방에서 같이 가고 있으니까 신청 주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정말 제가 열변을 토하느라 목이 너무 아파요. 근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주말에 제가 또 특별 강의 영상 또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